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14장 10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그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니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더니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뒤로 옮겨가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러 서니 저쪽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에는 밤이 밝음으로 밤새도록 저쪽이 이쪽에 가까이 못하였더라. 아멘. 미국 애덤 벤슨의 글입니다. 제 친구는 동료들과 함께 래프팅을 하러 갔는데 4급에 해당되는 급류를 타던 중 보트에서 튕겨나와 급류 속에 떨어졌습니다. 친구는 본능적으로 물살에 맞서 꼭대기 쪽으로 헤엄치려고 했습니다마는 급류에 빠졌을 때 살아남는 방법은 가만히 있는 것임을 래프팅 하기 전에 강사에게 배웠습니다.
위기의 순간에 친구는 강사의 말이 떠올렸습니다. 친구는 가만히 있었고 무사히 급류에서 빠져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홍해 반대편으로 안전하게 인도하신 후에 모세가 그들에게 상기시킨 말은 참으로 놀랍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세상의 급류에 빠진 순간에 가만히 있는 것은 세상에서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바로의 군대가 눈앞에 있고 이스라엘 백성이 자신들은 죽은 것이나 다름없다고 느낄 때 모세는 그들에게 가만히 있으라 라고 말했습니다. 삶에서 시련을 마주할 때 우리 본능은 맞서 싸우거나 혹은 포기하고 가만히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만히 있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문제보다 더 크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신실하시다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출애굽기 14장 14절의 말씀을 다시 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 기도의 제목입니다. 위기에 빠진 사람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 가지 위기가 있습니다. 우리들도 그런 위기에 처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위기에 빠진 사람들을 위해서 간절한 심정으로 하나님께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 저들에게 살 길을 주시고 빛을 보여주시옵소서. 이제 기도합니다. 하나님, 시련과 의심 가운데 우리가 무력함을 느낄 때 하나님을 신뢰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